오늘은 추운 겨울에도 집안에서 쉽고 안전하게 할 수 있는 시니어 실내 운동을 함께 해볼 거예요. 밖에 나가기 어려운 날에도 조금씩 몸을 움직이면 혈액순환도 좋아지고 기분도 한결 밝아진답니다. 일. 제자리 걷기 운동. 먼저 제자리 걷기예요. 자리에 서서 팔을 가볍게 흔들며 천천히 걸어볼까요? 하나, 둘. 하루에 오 분만 해도 몸이 금세 따뜻해져요. 혈액순환이 활발해지고 다리 근육이 단단해집니다. 삼. 다리 들기 운동. 이제 의자에 앉은 채로 한쪽 다리를 천천히 들어 올려볼게요. 그대로 삼 초 멈췄다가 천천히 내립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해볼까요? 무릎 주변 근육이 튼튼해지면서 걷는 것도 훨씬 편해져요. 사. 어깨목 스트레칭. 이제 상체를 풀어줄게요. 어깨를 천천히 위로 올렸다가 내리고 돌리고 목도 좌우로 부드럽게 돌려주세요. 굳었던 근육이 풀리고 머리도 맑아질 거예요. 오늘 함께한 운동 어떠셨나요? 매일 십 분만 꾸준히 해도 몸이 훨씬 가벼워지고 마음도 따뜻해질 거예요. 따뜻한 겨울 보내시고 항상 건강하세요.